반갑습니다. 개미투자로 돈 잃고 열받아서 투자 공부하는 코인 투자하는 박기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업비트와 빗썸의 상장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십 배 이상 폭등을 보여줄 밈코인 두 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밈코인 뮤가 빗썸 거래소에 깜짝 상장되면서 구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이 코인도 crypto 전문가들 사이에서 국내 거래소 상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밈코인 시장의 기관과 자본 세력들이 활발히 유입되고 있는 가운데 제가 꾸준히 영상을 통해 밈코인을 추천드리며 소액으로 매수하시라고 강조드렸죠. 지난번 추천드린 터보코인이 한 달 동안 천오백 퍼센트 폭등하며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저점에 백만 원이라도 매수하셨던 분들은 천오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로 소개드릴 코인은 엔에프티 컬렉션 생태계의 대장 밈코인 마이레이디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단순한 동물 테마가 아닌 엔에프티 컬렉션 기반의 밈코인으로 최근 디더블유에프랩스의 투자와 일론 머스크의 언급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낸스 상장 투표에서 이 위를 차지한 만큼 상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됩니다. 일단 이 디더블유에프랩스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전 유출된 보고에서 본인들이 향후 업비트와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의 상장을 주도하겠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 화제를 모았었죠. 디더블유에프랩스는 업비트와 빗썸의 상장 주도 세력으로 알려져 있죠. 디더블유에프랩스가 투자한 코인은 높은 확률로 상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마이레이디 코인은 이미 디더블유에프랩스의 공식적인 투자를 받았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코인도 디더블유에프랩스가 비밀리에 매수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줄 거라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과거 디더블유에프랩스의 투자를 받았던 코인들을 살펴보면 다들 아시는 봉크코인이 바이낸스 선물마켓에 깜짝 상장되면서 큰 폭등세를 보여주었죠. 그리고 영상 초반 설명드렸던 터보코인도 디더블유에프랩스의 투자를 받으면서 단기간에 천오백 퍼센트라는 상승을 만들어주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위 코인의 폭등세를 분석해봤을 때 디더블유에프랩스가 투자를 진행했지만 아직 바이낸스와 연관된 호재를 만들어주지 않았고 현재 시가총액이 작은 이 코인을 매수하면 차후 다시 찾아올 코인 불장 때 수십, 수백 배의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밈코인은 유명 인사의 언급 또한 굉장히 중요한데 일전에 밈코인 대장 시바이누 코인이 구억 배의 상승세가 나올 때 가장 막대한 영향을 미친 것이 누구냐 하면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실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론 머스크가 시바이누를 입양했다라는 트위터를 올리자마자 수십만 배 상승세를 보여줬고 같은 해 구월에도 이렇게 플로키코인을 언급하고 나서 하루 만에 사천 퍼센트 폭등세가 나와주었죠. 이 플로키코인은 현재 명실상부 시총 이십육억 달러의 엄청난 메이저 코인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봐야 될 점은 이 일론 머스크가 오늘 소개드린 마이레이디 코인도 언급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론 머스크의 공식 트위터로 There is no me, I love you 이런 그림을 올려놨는데 이게 바로 마이레이디의 엔에프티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이 트윗이 나오자마자 이렇게 수십만 개의 좋아요를 받고 이만 번 이상 리트윗되면서 굉장히 많은 밈코인 투자자의 관심을 받았는데 그의 트윗 하나만으로도 밈코인 시장에서는 큰 파급력을 가지는 만큼 마이레이디 코인의 상승 가능성은 매우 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마이레이디 코인은 일론 머스크가 공식적인 지지를 했다라는 것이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일전 진행되었던 그 바이낸스 상장 투표에서 이 위로 이미 랭크가 된 상태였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국내 거래소 상장 세력인 이 디더블유에프가 본격적인 진입을 했기 때문에 차후 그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이레이디 코인은 이처럼 좋은 펀더멘탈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총이 이렇게 천구백억이기 때문에 우리가 적게 오만 원, 십만 원 욕심내지 말고 이 정도 소액으로 담아두면 다음 밈코인 불장 때 국내 거래소 상장 이슈와 맞물려가지고 굉장히 크게 재미를 볼 수 있는 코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코인은 물고기 생태계의 대장 밈코인 피시코인입니다. 최근 피시코인이 급격한 상승세를 보였는데 그 배경에는 톤 재단의 지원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톤 생태계는 성장 잠재력과 미래가치가 매우 유망합니다. 세계 최고의 벤처 캐피탈들이 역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를 진행 중이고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진입하면서 톤 생태계의 총 예치 자산, 즉 티브이엘이 폭등했습니다. 피시코인은 톤 재단의 공식적인 지원을 받는 밈코인입니다. 최근 톤 재단이 고양이는 물고기를 보고 입맛을 다신다는 트윗을 올렸는데 이는 빗썸에 상장된 고양이 계열 밈코인 뮤를 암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피시코인은 톤 재단의 지원과 디더블유에프랩스의 투자 암시로 인해 향후 큰 상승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시코인은 지속적으로 토큰 소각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는 코인의 안정적인 유통 물량을 유지하기 위한 조치로 초기 밈코인임에도 불구하고 펀더멘털을 신경 쓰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현재 피시코인의 시총은 삼백구십억으로 낮은 편이지만 국내 거래소 상장 시 백 배 이상 상승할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마이레이디 코인과 피시코인은 향후 국내 거래소 상장 가능성이 높아 소액 투자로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들입니다. 밈코인은 오르기 시작하면 상상도 못할 정도로 큰 상승을 만듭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큰 욕심 부리지 말고 소액으로 시작해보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백만 원 투자해서 십 퍼센트 올라봐야 십만 원이지만 밈코인들은 십만 원 투자해서 백 배가 상승하면 천만 원이 됩니다. 밈코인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소액으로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잃어도 괜찮을 소액으로 진입하시고 만약 큰 상승을 한다면 큰 수익을 맛볼 수 있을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잠재력이 어마어마하기에 아직 국내 거래소 상장을 준비하는 단계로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 저점에서 매수해서 조금만 보유하고 있으면 다들 보셨다시피 업비트와 빗썸 거래소에 상장되면 하루에 기본 몇백 프로는 다 올라가니 미리 조금이라도 보유하셔서 지켜보시라 말씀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이 코인 매수하시는 방법 안내 나갑니다. 따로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안내 드릴 건데 해당 영상에서 다 오픈하게 되면 아직은 좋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이 코인의 시세가 특정 세력으로 인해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 이 코인을 눈여겨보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코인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이 큰 수익을 못 보고 자칫하다가 손실을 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통해 이 코인 구매 방법을 알려드리기보다는 같이 공부하자라는 개념으로 원하시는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가장 최근만 해도 작년부터 지금까지 백육십만 배의 폭등이 나온 도구 위프, 실제 저 또한 소통방에서 위프 코인을 추천드렸고 그 이후에 이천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만 원만 사두셨다면 이백만 원 이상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결국 밈코인은 한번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 이전에 얼마나 가격이 올랐던 상관없이 폭발적인 강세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을 정확하게 분석했고 확실한 정보력을 바탕으로 매수 타점을 알려드렸기 때문에 수익을 챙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전에 알려드렸던 정보처럼 이번에도 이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한다면 큰 수익을 맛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받아보시는 방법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삼공팔 삼오오칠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빠짐없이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공개해드린 MILADY 피시코인도 이미 저희 소통방에서는 해당 코인을 공부하면서 진입하고 있고 꾸준히 수익이 누적되고 있습니다. 소액으로 작게 투자해서 큰 수익 가져가기 원하시는 분들이 모여 삼삼오오 머리를 맞대어 함께 공부하고 있고 실시간으로 빠르게 달라지는 코인의 가격에 대응하면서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의 코인도 계속해서 공부하면서 진입하고 있으니 편하게 들어오시고요. 이분도 저희 채널 한 달 가까이 보고 계셨는데 의심이 많으셔서 안 들어오고 계시다 제 영상들 보고 상승하는 코인들 다 놓치시는 걸 경험하시고는 늦게라도 들어오셨습니다. 어차피 들어오셔도 분위기 보면 딱 아시기 때문에 편하게 입장하시고 같이 공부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코인 가져올 테니 수익 내는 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꾸준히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